드디어 개강. 저번 학기엔 너무 폐인이었어. 오늘은 아침에 화장도 열심히 하고 예쁜 옷도 사입고. 내가 바로 개강 여신. 설마 이러다 진짜 CC까지? 깍! 아, 불편해. 아, 아침에 화장한다고 너무 일찍 일어났나? 아, 졸려.
야, 선우가 좀 이따 뭐 하냐?
나? 나는 할 거 없어.
밥 먹었냐?
밥도 안 먹었어.
아, 그럼 좀 이따 밥 먹고 PC방이나 가자.
응. PC방? PC방 좋지.
다 들리게. 불편해도 예쁜 옷 입고 오길 잘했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게 말하는 거야? 쟤 진짜 아니야.
왜? 저 정도면 괜찮지.
예쁜 건 알아가지고.
마음에 들어? 빨리 가서 벗었다 그럼.
그럴까?
어.
아, 저기요!
네?
저 죄송한데.
아, 쪽팔려. 아, 좀만 더 자자. 어떡해. 마스카라? 하지 말자. 아, 뭐 입지? 수면 불편할 텐데. 그냥 바지 입자.
빨리 와.
아, 힘들어. 힘들어.
너 어디 안 좋냐?
늦게 일어났어.
이번 학기엔 그래도 좀 사람처럼 하고 다니는 것 같더니 꼴이 영 말이 안 돼?
다 부질없다. 아휴.
나는야 경제학도 맨큐의 경제학을 사러 왔다. 책이 어디 있을까? 찾았다. 어? 생각보다 무겁네.